구매를 하면은 짠! 어? 아, 그러니까 토티 손흥민 먹을 수 있는 거임? 과연 어떻게 될지 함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세요. 안녕하세요, 빠꿈군입니다. 드디어 토티 이벤트가 등장했습니다. 두둥! 토티 이벤트 가이드 보고 오신 분은 좀 아시겠지만 굉장히 복잡합니다. 하지만 이 빠꿈군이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티 이벤트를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요거부터 해야 됩니다. 요거 토티 티켓을 받아야 돼요. 이렇게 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당연하게 스킬 게임 5개랑 AI 매치가 있죠. 랜덤 상자 토큰 4개랑 포즈 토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포워드, 미드필더, 골키퍼, 수비수 이 셋 중에 하나는 랜덤으로 얻을 수 있는 토큰이 되겠습니다. 근데 AI 매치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그냥 곱하기 2일 뿐입니다. 대신에 이제 토티 티켓이 2배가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이 남으시면은 AI 매치를 해도 되는데, 저는 굳이 AI 매치 할 필요 있나? 스킬 게임 3번 하면 되죠, 그냥. 스킬 게임이나 AI 매치에서 얻을 수 있었던 요 랜덤 상자 토큰 보이시나요? 하얀 색깔. 오른쪽에 가시면 여기에서 8개 사용하면은 노미니 토큰 혹은 뭐 각성 재료들, 뭐 다양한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요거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노미니 토큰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선수를 얻을 수가 있어요. 크리스티아노 날강두, 뭐 라모스, 네이마르 이런 이제 nominee 선수 102부터 109까지, 그러니까는 102를 준다는 그 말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팩트를 너무 때려버렸나요? 자, 다음. 그러면 여기 랜덤 포지션 토큰, 여기 포워드 토큰, 미드필드 토큰, 수비수 and 골키퍼 토큰이 있는데 이거는 뭘 하냐? 여기 보시면은 토티 nominee 포워드, 토티 nominee 미드필더, 수비수 and 골키퍼, 요렇게가 세 가지가 있죠. 여기 있는 선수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라모스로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라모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테브 망당다, 조르당 아마디, 마르키뉴스를 끼워놓고 아까 모았던 토큰들을 여기다 집어넣고 교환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손흥민 어디 있나요? 손흥민은 미드필더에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나왔는데 손흥민 같은 경우에는 파트 3 교환 기간 1월 27일 다음 주네요. 다음 주. 이렇게 해서 메시, 그 다음에 손흥민, 반다이크가 출시가 됩니다. 항상 손흥민하고 메시는 같이 엮이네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미드필더의 손흥민은 여기에 나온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 혹시나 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손흥민의 경우에는 토티, nominee 라르스 슈틴들, 그 다음에 nominee 코바치치, nominee 마르셀 자비처, 요 세 가지와 토큰 8개가 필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을 얻기 위해서는 요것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 마지막에 있는 21 토티 파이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투표로 선정된 21 토티 파이널 선수들이 2월 4일날 공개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되는지는 그때 같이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스킬 게임만 다 하고 아 끝났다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여기 1일 미션 요게 중요합니다. 일반 모드 2번, 공격 모드 4번, 거기에 이번에는 매니저 모드 6번까지 추가가 됐어요. 제가 볼 때는 넥슨 피파 모바일에서 플레이 시간을 늘리기 위한 수작으로 <laughs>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매니저 모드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상에서 그 랜덤 상자 토큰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랜덤 상자 토큰을 많이 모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노미니 토큰을 많이 모아가지고 그 선수들을 조합해서 원하는 선수를 얻으면 되는데, 생각보다 손흥민 선수 얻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여기 세 줄. 요 선수들은 조금 비쌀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개인적으로. 한번 볼까? 그럴 줄 알았어, 씨. 겁나 비싸. 500만이야 벌써. 700만. 얘는 싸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손흥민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능력치가 나쁘지 않은 편이긴 해요. 하이콘급에다가 굉장히 이쁜 또 카드로 나왔죠. 그래서 일단 한국 사람들한테 약간 갠소각이 아닌가 싶어요. 세레머니 뒤뚱뒤뚱 여전하네. <laughs> 엄청난 스피드로 라인 브레이킹이 뛰어나며 세계 최고의 양발 피니시 능력을 갖춘 한국의 월드 클래스 선수. <laughs> 국뽕에 취한다. 선수 양력 보소. 라인 브레이크 넣어주지 그러면. 라인 브레이킹 뛰어난다고 쓰지 말든가 이러면. 나는 손흥민 필요 없는데? 손흥민 별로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선수도 있잖아요. 손흥민을 좋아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많기 때문에 여기 있는 선수가 나오면 팔아버려요. 그러면 제가 볼 땐 돈 겁나 뛸 것 같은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놓치기 쉬운 부분, 이 선수 교환. 여기에서 5명을 집어 넣으면은 이렇게 교환이 되죠. 하나가. 그럼 이걸 뽑은 걸 가지고 대신에 근데 한 번밖에 안 되긴 하네. 뽑은 거를 하나 딱 구매를 하면은 짠! 어? 비아레알? 파레호! 스페인 나오는 거 보고 라모스인 줄 알았다. 아. 자, 이렇게 간략하게는 아니었나요? 어쨌든 이렇게 토티 이벤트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 간략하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토티 이벤트를 할 때 해야 되는 거, 하루에 무조건 티켓 받고, 자, 그 다음 스킬 게임 3번 하고, 그 다음 일반 모드 2번, 공격 모드 4번, 매니저 모드 6번 돌린다. 그 다음 이거는 무과금 유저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랜덤 상자 토큰을 열심히 모은 다음에 많이 모아서 한 번에 까요. 노미니 토큰을 모읍니다. 그 다음에 선수를 깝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선수 원하는 선수를 얻은 다음에 여기에서 원하는 선수 조합한다. 끝!
망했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이벤트 기간이 약 70일이에요. 약 70일. 약 10주 동안 이벤트가 진행된다는 얘기인데 굉장히 지루한 이벤트가 될 것 같아요. 열흘도 아니고 10주 동안 똑같은 걸 하라고 한다니 조금 너무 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3월 31일 날 이벤트가 끝나고 4월에는 새로운 또 축구게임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계속 길게 지루한 이벤트가 나오면 4월달에 나오는 그 축구게임한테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그 4월달에 나온 축구게임에 대해서는 아직 정체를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일단은 넥슨 피파 모바일과 글로벌 피파 모바일이 파가 갈리는 순간부터 살짝 조금 위기가 오긴 했었죠. 근데 4월달에 나오는 그 축구게임이 굉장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감독 모드도 심지어 있는 그런 축구게임이다 보니까 요거 위험할 것 같아요. 똑같은 거를 10주 동안, 심지어 여러분 방학이 끝난 다음에 학교를 갔는데도 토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3월 31일이면은 얼마나 긴 이벤트인가 이게 감이 오시나요? 제가 그 건의사항에다가 조금만 이벤트 기간을 줄여달라, 새로운 이벤트를 자주자주 내달라는 제가 요청을 했었는데 역시 씨알도 안 먹히네요. <laughs> 물론 이 넥슨이 워낙 그 유명한 게임들이 많고 신경 써야 할 게임이 많다 보니까 넥슨 피파 모바일까지 그렇게 신경을 쓸 여유가 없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뭐 버리는 게임이란 건 저도 알고는 있는데 그래도 이건 조금 너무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솔직히 저번에 6주, 8주 막 이렇게 이벤트를 내고 이번엔 줄이겠지 했거든요. 야, 10주 어마어마하다. 넥슨 피파 모바일이 어떻게 바뀔지 그것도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